안녕하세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또바기 마을의 주인장 또바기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3월 마지막 주 1차 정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계부를 보면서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25일, 26일, 27일, 28일까지의 그 금액을 정산하는 날이고요. 일단 25일, 26일, 27일은 외출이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수요일에 계속 약속이 취소됐던 친구를 27일 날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만나서 함께 그동안 밀렸던 회포 같은 것도 풀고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답니다. 세부적인 항목으로 이제 넘어가서 <laughs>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처참한 광경이 잘 보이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에 저는 이제 저번 주에 제가 이제 한 주 동안 아프면서 아예 소비를 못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번 주에 팡 하고 터져버렸나 봐요. 그래서 이게 아꼈던 둑이 팡 하고 터지듯이 소비, 그러니까 물욕, 그리고 소비 폭탄이 터졌습니다. 소비를 막을 수 없었어요. 물론 막을 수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돈을 쓰면서 행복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지만 조금 네, 그렇습니다. 속상합니다. 어쨌든 이제 이 예산을 한번 이거를 봐보자면은 월요일에는 41,300원을 이제 설빙으로 시켜서 먹었어요. 41,300원. 다음에 제가 화요일마다 이제 저는 불안증과 우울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불안증과 우울증 약을 이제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화요일마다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화요일날 7,500원 병원을 갔다 왔습니다. 그 다음에 화요일날 동생이랑 그 스타필드를 갔어요. 동생이랑 조카 둘이랑 해서. 그래서 거기 병원에서 동생네 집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서 7,700원 지출이 있었고요. 다음에 스타필드 가는 길에 스타벅스에 들러서 이제 동생이랑 음료수를 마셨어요. 돌체 라떼 였나? 그거를 마셨습니다. 제가 사줬어요. 그래서 13,000원 지출이 또 있었고요. 다음에 디퓨저. 여기 보시면은 올리 플라워? 요게 보이시나요? 이게 디퓨저예요. 제가 새롭게 이제 장만을 하게 된 소품 겸 디퓨저인데, 그게 이제 디퓨저랑 요 섬유 향수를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냄새를, 향을 맡아보니까 너무 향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트로 해서 19,900원 이었고요. 다음에 애기들이랑 저랑 동생이랑 푸딩을 사 먹었어요. 각각 하나씩 먹었고 해서 25,000원 들었고요. 반지. 제가 저는 반지를 끼면은 좀 더 손이 얇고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손이 짜리몽땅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촬영할 때 손만 보이다 보니까 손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반지를 구매하였습니다. 세트 한 여섯 개인가 다섯 개 있는 5개 세트짜리를 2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21,800원 지출을 했고, 8,200원 이 지출은 요 아기자기한 파우치 필통을 구매했습니다. 필통이 여기저기 이제 쓰일 때가 많다 보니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8,200원 또 지출이 있었고요. 옷!
구매했어요. 제가 이제 요즘에 좀 옷 입는 스타일을 변화를 줘보고 싶어가지고 항상 막 고무줄 바지 뭐 이렇게 추리닝 이런 식으로만 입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좀 색다른 옷을 구매를 해보겠다 해서 55,000원, 55,800원 지출했고요. 다이소에서 요 큰 물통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1,000원이에요. 제가 이제 목이 그 편도염 걸린 이후로 목이 자주 이제 잠기고 그래서 물을 계속 수시로 계속 마셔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큰 물통이 필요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1,000원 지출했고 짱구 스탠드를 3,800원 주고 요 아이를 구매했습니다. 아주 귀엽지요? <laughs> 이 아이도 구매를 했고요. 앞으로는 여기에 이제 돈을 이제 꽂아가지고 정산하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800원 또 지출을 했고 화요일에 5만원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최종 정산할 때 함께 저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친구랑 약속이 있었죠. 그래서 카페게이트 가서 이제 얘기도 할 겸 해서 음료 2잔을 시켰고 제가 사줬습니다. 8,300원. 그 다음에 역할맥을 갔어요. 근데 이게 일단은 제가 계산하고 나중에 친구한테 돈을 받기로 해서 일단은 50,500원을 지출했고요. 여기서 이제 술을 좀 마셨어요. 근데 이제 기분이 너무 좋아서 너무 노래방을 가고 싶은 거예요, 혼자. 그래서 이제 코인 노래방을 가서 3,000원 넣고 6곡을 부르고 왔습니다. 그 다음 목요일, 오늘은 이제 인터넷으로 페이크머니와 계산기를 구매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25,400원을 지출했고 292,200원을 4일 동안 지출을 했네요. 페이크머니랑 계산기를 왜 구매했냐면은 계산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좀 검은 아이들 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어제 술을 같이 마시는데 좀 더 이쁜 계산기면은 보기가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줘서 안 그래도 계산기를 좀 바꿔야 되겠나? 매트랑 좀 매치가 안 되는데? 너무 얘가 검은데? 라는 생각을 안 그래도 하고 있었던 찰나여서 계산기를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요 매트랑 색깔이 매치가 되는 옐로우, 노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배송이 오면은 언박싱 하는 영상으로 함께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페이크 머니를 구매한 이유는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그냥 A4 용지에다가 뒤에 코팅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실제 지폐 사이즈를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프린트를 한 거기 때문에 지폐 사이즈랑은 똑같은데 이게 저도 이런 식으로 돈을 세고 싶어요. 근데 이게 코팅이 돼 있다 보니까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가 자국이 남아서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지폐와 질감이 비슷한 그런 페이크 머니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오면은 이 아이들은 혹시 모르니까 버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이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좀 한 이 정도는 버리고 뭐 이 정도만 남기고 하는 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1차 정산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가계부로는 확인을 했고 바인더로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laughs> 네. 월, 화, 수, 목 모두 잔액이 빵원입니다. 없습니다. 완전 무결한 완전 지출을 제가 해내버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도 꼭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또바기 마을에 또 놀러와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